네, 여러분, 조용한 산길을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. 늘 저 새소리는 늘 우리를 반겨주고 있네요. 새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먹이를 찾아 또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있고, 우리 세상, 인간 세상 사람들도 아침에 일어나서 또 각자 맡은 바 본분을 행하면서 열심히 또 세상 속으로 각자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촉촉히 온 이 대기의 기운, 맑은 기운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올리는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고, 또 이 아침의 기운을 받으셔서 오늘 하루도 아주 활기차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 바위가 늘 묵묵하게 이끼가 끼여도 이끼가 왜 끼노 소리도 안 하고 늘 이렇게 묵묵하게 산을 지키고, 그 옆에 나무도 말없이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쭉 뻗어가 있습니다. 예, 인고의 세월을 다 견디면서 이렇게 자라듯이 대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견성을 하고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자, 이 오솔길 감상하시고요. 이 오솔길처럼 굽어질 때도 있고 또 조금 가파를 때도 있고 굴곡이 있지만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길도 그래도 길이 나 있으면 좋고 길이 없으면 또 길을 내어서 각자 찾아가면 좋지 않겠나, 예, 생각해 봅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하고 힘찬 하루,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